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롯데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 집밥 솔루션으로 준비된 신선하고 간편한 식품들로 간편한 먹거리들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2월 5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하는 상품들입니다. 한우 구이류 1등급 L포인트 30% 할인하고요. 남해안 생굴은 100g당 1,918원, 큰 초밥은 20개 한 팩 15,990원, 딸기 전품목 2개 이상 구매 시 각각 2,000원 할인하고요. 숯불 무뼈 닭발은 한 팩에 11,900원입니다. 청정원 호밍스 냉동 밀키트 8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9,900원부터고요. 풀무원 생수제비 우동 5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5,000원씩입니다. 오뚜기 맛있는 떡볶이 3종은 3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300원 되겠고요. 동원 바른어묵 전골용 1+1, 제로 대용량 탄산음료 15종은 최대 50% 할인해서 1,290원부터 세계 맥주는 6캔에 12,900원입니다. 롯데마트 고 앱으로 만나실 수 있는 특가 상품인데요. 프리미엄 장어 초밥 8개 9,920원, 동원 프리미엄 명란 기획상품으로 100g짜리 2개 10,900원, 아임비타 마그네슘 샷은 25ml 10병으로 19,900원. 핫프라이스 상품은 스테비아, 대추방울 토마토 전품목 한 팩에 500g, 두 팩 이상 구매 시 각각 2,000원씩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대파 한 봉에 700g 1,990원 행사카드로 결제하셔야 적용되는 가격입니다. 크리넥스 순수 소프트 삼겹 화장지 35m 30롤은 2월 5일 수요일까지 해당 카드 롯데 신한, NH농협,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7,500원 되겠습니다. 이달의 핫 PB 상품입니다. 요리하다 소고기라면 5개에 2,990원, 얼큰한 김치우동 2인분 2,990원, 요리하다 칠리새우는 6,990원이고요. 오늘 좋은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은 3개 이상 구매 시 20% 할인으로 개당 1,600원, 2개 이상 구매하시면 10%씩 할인해서 개당 1,800원 되겠습니다. 공구핫딜 제품은 한성 와일드 크래미 180g짜리 3개 6,980원이고요. 칠성 사이다는 190ml 30캔 14,490원. 롯데칠성 델몬트 팜앤홈 제주감귤은 1.2리터짜리 4병 5,880원. 오늘 좋은 공구핫딜 베이직 거실화 2개 9,900원씩 되겠습니다. 미국산, 호주산 냉동 간편구이 모음 L포인트 최대 40% 할인하고요. 국내산 돼지고기 삼겹살과 목심은 100g당 2,390원, 요리하다 흑돼지 제육볶음 800g 한 팩에 9,900원, 달굿벌 소대창, 소곱창 각각 8,950원씩, 노랑오리 마늘치킨 훈제 슬라이스는 400g에 9,990원 1+1입니다. ASC 냉동 새우살 4종 400g에 13,140원이고요. 손질 오징어는 3마리에 9,990원, 천년 목사골 홍어 모둠으로 150g 9,900원, 동원 양반 들기름 향이 그윽한 식탁김 20봉에 7,980원입니다. 풀무원 동물복지 구운란 20개에 9,990원, 샐러리, 비트, 케일 한 봉당 3,990원씩, 데일리 샐러드 300g은 2,990원, 제주 한라봉, 천혜향, 레드향 한 봉당 각각 4개에서 7개씩 들어있는데요. 두 봉 이상 구매하시면 한 봉당 11,990원씩 되겠습니다. 칠레산 블루베리는 한 팩에 310g으로 두 팩 이상 구매 시 한 팩당 5,990원이고요. 스위티오 감수강 바나나는 한 송이당 3,990원입니다. 갱엿 닭강정은 대사이즈로 한 팩당 11,044원, 온가족 한 통 가득 탕수육은 한 팩당 12,990원, 김밥과 유부롤 한 판 세트 10,990원, 바비큐 대왕 통다리는 7,992원이고요. 한 겹씩 뜯어먹는 티슈 브레드 2개는 7,900원 되겠습니다. 1+1 이번 주 준비된 롯데마트 상품은요. 동원 갓소 크랩스 3,980원, CJ 비비고 떡볶이 3종 각각 5,480원, CJ 비비고 곱창전골은 2월 2일 일요일까지만 15,980원 1+1이고요. 곱창 순대전골은 17,980원으로 1+1입니다. 종가맛김치 14,900원 800g으로 1+1 준비되어 있고요. 하림더미식 교자 2종과 춘천 닭갈비 볶음밥도 2월 2일 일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롯데쉐푸드 미니 돈가스 6,980원, CJ 햇반 곤약밥 2종은 150g짜리 3개로 8,980원씩, 다담 파우치 양념 5종 2,980원씩 1+1, 해찬들 원조 태양초 고추장은 1.5kg에 19,000원, 빙그레 끼리 크림치즈 그릭 스타일은 8,000원, 파워에이드 1.5리터 외 스포츠 음료 7종은 1,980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달고나 쿠키, 허쉬 초콜릿 칩 쿠키, 허쉬 초콜릿 칩 베리 쿠키 5,290원씩이고요. 삼립 상쾌한 아침 우유 식빵과 삼립 미니 쿠로떡 2종은 각각 3,480원입니다. 베지밀 검은콩 고칼슘 두유 파우치로 190ml짜리 15개 18,750원, 대용량 과채 주스 27종 3,630원부터, 녹차원 꿀 유자차회 5종은 9,900원으로 1kg씩 담았고요. 녹차원 생강차와 쌍화차는 각각 9,900원으로 1+1입니다. 여기까지 롯데마트 이번 주 1+1이고요. 다음은 2개 이상 구매 시 더 싸게 사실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CJ606 후랑크 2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5,000원 되겠고요. 비비고 순살구이는 삼치와 고등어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192원.
하남 돼지집 매콤 콩나물 불고기회 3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425원부터고요. 풀무원 노이치 피자 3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990원입니다. CJ고메 소바바 치킨 5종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980원, 오뚜기 마열라면은 4개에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584원, CJ 햇반 솥반 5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988원, 샘표 고추장, 된장, 쌈장, 전품목 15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245원부터 50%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남양 불가리스 제로 3종 4개씩이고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890원, 일동 후디스 그릭 요거트 3종 역시 4개씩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200원입니다. 크라운 스낵 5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782원 되겠습니다. 발렌타인데이 기념 해당 상품 롯데, 신한, NH농협, 삼성카드로 18,000원 이상 결제하시면 5,000원 롯데 상품권 증정해 드리고요. 대표 행사 상품으로는 매일 페레로 로쉐, T8 하트, T24 다이아 10%씩 할인해서 8,820원, 22,590원 되겠고요. 롯데 프리미엄 가나 레몬 치즈 타르트와 베리무스 케이크는 각각 3,490원, 하리보 스위트박스는 9,980원, 부샤드 나폴리탄 카라멜 and sea salt 초콜릿 틴 기획은 15,980원 되겠습니다. 목우촌 프라임 소시지 2종은 2월 28일 금요일까지 6,980원으로 행사하고요. 풀무원 얇은 피 꽉 찬 속 김치만두와 고기만두는 각각 8,980원, 사조대림 실속김밥 세트 28일 금요일까지 7,980원입니다. 사세 치킨 가라아게는 6,980원, 풀무원 체다 모짜 핫도그, 탱글 뽀득 핫도그는 각각 6,480원, 풀무원 식물성 지구식단 로스팅 정면은 4개에 2,998원, 백솔 고소함 가득 참기름은 500ml에 7,980원, 서울 흰우유 2.3리터 6,280원, 서울 비요뜨 4종 2,180원으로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아임비타 해당 상품 4만원 이상 구매 시 5,000원 상품권 증정 있습니다. 아임비타 이뮨 플러스는 7개에 16,900원 2 플러스 1이고요. 락토핏 골드, 코어와 슬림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0,494원부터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남양 드빈치 자연방목 피자치즈 1kg에 13,980원, 소아나무 이태리안 피자치즈는 280g에 6,280원, 아침에 주스 오렌지, 포도, 사과는 각각 5,980원입니다. 히말라야 핑크솔트 바디워시 3종 1 플러스 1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엘라스틴 아미노 프로틴 클리닉 샴푸와 컨디셔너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6,450원입니다. 닥터그루트 집중케어 샴푸 기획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0,500원이고요. 개스비 왁스 4종과 스프레이 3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545원부터 6,000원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센소다인 딥클린 칫솔과 젠틀 칫솔은 1 플러스 1이고요. 해피바스 클렌징 폼 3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005원.
2080 파워쉴드 플러스 치약 블루는 3개의 묶음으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950원. 잘 풀리는 집 키친타월은 150매짜리 4개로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950원입니다. 카밀 핸드크림 미니 기획 상품으로 30ml짜리 3개 6,900원이고요. 우로스 scalp 샴푸, 스킨 밀크, 스킨 로션은 각각 23,500원, 테크, 피지 액체세제 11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7,100원부터고요. 프릴 애플 주방세제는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750원, 홈스타 맥스프레시 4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3,950원입니다. 피지오겔 해당 상품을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리고요. DMT 로션 크리미 21,510원, 26,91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피 생리대 행사 상품 3만원 이상 구매 시 5,000원 상품권 증정이고요. 한결 생리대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4,250원, 팬티라이너 중형과 대형 슈퍼롱은 5,950원 되겠습니다. henkel 라벤더 행사 상품 25,000원 이상 구매하시면 5,000원 상품권 드리고요. 최대 50% 할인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기스 기저귀 전품목은 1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10,000원 상품권 드리고요. 하기스 기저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15,300원부터입니다. 피조는 해당 상품 25,000원 이상 구매 시 5,000원 상품권 증정이고요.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해피콜 뉴골든 구름의 IH 프라이팬과 냄비는 L포인트 40% 할인하고요. 브랜드 IH 프라이팬 3종은 2월 26일 수요일까지 각각 20,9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녹스 프라카 식기는 최대 40% 할인해서 4,830원부터고요. 유니랩 위생롤백 장갑 지퍼백은 1+1 기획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3M 황토숯 고무장갑 다목적 수세미 역시 1+1 기획팩이고요. 썬 부탄가스 4개는 5,430원, 네오플램 퓨어락은 2개 이상 구매 시 개당 2,200원부터, 오늘 좋은 냉동밥 용기는 8개에 4,900원이고요. 오늘 좋은 하트 쿠션 앤 과자 바디필로우는 7,920원부터 23,920원입니다. 사각사각 호텔식 워싱 차렵이불과 오늘 좋은 호텔 베개는 20% 할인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오늘 좋은 아로마 세면 타월은 4개씩 묶음으로 각각 13,930원입니다. 아쿠아듀오 블라썸 필터 샤워 세트 염소 제거용은 헤드와 리필 2개 포함으로 15,900원 새롭게 선보이고요. 오늘 좋은 포켓형 장바구니 2종은 2,000원, 자동차용품 clearance 최대 30% 할인, 코알라 하트호야 코코도르 애프터눈 티 디퓨저는 20% 할인합니다. 방한 패션 잡화 clearance 각각 2,000원부터 13,000원까지, 하우홈 보온 단열 시트 9종은 2개 이상 구매 시 50% 할인으로 개당 990원부터고요. 브랜드 양말은 2개 이상 구매 시 30% 할인, 라임 트라이 브랜드 잠옷은 2월 5일 수요일까지 11,940원부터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좋은 겨울 침구 담요 거실화 외에 각각 3,000원부터, 오늘 좋은 히트 언더웨어는 1개당 5,900원부터 9,900원까지, 그리고 수면 핑크스판 홈웨어는 6,900원부터 12,900원까지입니다. 산리오의 아동 캐릭터 실내복은 6,900원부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할인 행사로 준비된 롯데마트 상품들 살펴봤고요. 2월 5일 수요일까지 한 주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알뜰 구매를 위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